안녕하세요. 당뇨 환자분들은 과일 드시기가 쉽지가 않죠? 그래서 당뇨 환자분들이 안심하고 드실 수 있는 당뇨에 좋은 과일 열 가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. 많은 분들이 당뇨가 있으면 과일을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? 라고 생각하시는데요. 그렇지 않습니다. 올바른 과일을 적당량 섭취하시면 오히려 당뇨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. 오늘 소개할 과일들은 모두 혈당지수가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한 과일들입니다. 끝까지 시청하셔서 건강한 당뇨 관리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. 첫 번째 베리류입니다. 딸기, 블루베리는 당뇨 환자에게 최고의 과일로 꼽힙니다. 혈당지수는 이십오에서 사십 매우 낮음. 특징은 안토시아닌이 풍부해 항산화 효과가 뛰어나고 식이섬유가 풍부해 혈당 상승을 완화합니다. 섭취량은 딸기 열 개, 블루베리 반 컵 정도 드시면 돼요. 두 번째 사과입니다. 하루 사과 한 개가 의사를 멀리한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건강한 과일이죠. 혈당지수는 약 삼십육. 특징은 펙틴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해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고 섭취량은 중간 크기 한 개 껍질째 드세요. 세 번째는 배입니다. 아삭한 식감과 함께 당뇨에도 좋은 과일입니다. 혈당지수는 약 삼십삼. 특징은 식이섬유가 매우 풍부하고 수분 함량이 높아 포만감을 줍니다. 섭취량은 중간 크기 한 개 정도가 좋아요. 네 번째 체리입니다. 달콤하지만 혈당에는 부담을 주지 않는 과일입니다. 혈당지수는 약 이십이. 특징은 안토시아닌과 케르세틴이 풍부해 염증 감소에 도움이 돼요. 섭취량 열 개에서 열두 개 정도가 좋아요. 다섯 번째 자몽입니다. 상큼한 맛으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과일이죠. 혈당지수는 약 이십오. 특징은 나린진 성분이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줍니다. 섭취량은 중간 크기 반 개 드시면 돼요. 여섯 번째 키위입니다. 비타민씨가 풍부한 열대과일입니다. 혈당지수는 약 삼십구. 특징은 식이섬유와 비타민씨가 풍부하고 액티니딘 효소가 소화를 돕습니다. 섭취량은 중간 크기 한두 개 정도가 좋아요. 일곱 번째 아보카도입니다. 과일이지만 단맛이 거의 없는 특별한 과일이죠. 혈당지수는 약 십오 매우 낮음. 특징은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고 탄수화물 함량이 매우 낮습니다. 섭취량은 중간 크기 반 개 정도가 좋아요. 여덟 번째 오렌지입니다. 비타민씨의 대표 과일이죠. 혈당지수는 약 삼십일. 특징은 헤스페리딘이라는 플라보노이드가 혈당 조절에 도움이 돼요. 섭취량은 중간 크기 한 개 주스보다는 과육으로 드세요. 아홉 번째 복숭아입니다. 부드럽고 달콤한 여름 과일입니다. 혈당지수는 약 이십팔. 특징은 비타민 A와 C가 풍부하고 칼륨이 많아 혈압 조절에도 도움. 섭취량은 중간 크기 한 개 정도가 좋아요. 마지막 열 번째 자두입니다. 혈당지수는 약 이십사. 특징은 안토시아닌과 페놀 화합물이 풍부해 항산화 효과가 뛰어납니다. 섭취량은 중간 크기 두세 개가 좋습니다. 섭취 시 주의사항도 있어요. 일. 적정량 섭취. 하루 일, 이 회 정도 적정량을 섭취하세요. 이. 통과일로 섭취. 주스보다는 통과일로 드셔야 식이섬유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
삼. 공복 피하기. 식후에 드시거나 다른 음식과 함께 드세요. 사. 개인차 고려. 혈당 반응은 개인차가 있으니 혈당 측정을 통해 확인하세요. 참고로 바나나, 망고, 파인애플, 건포도, 수박은 혈당지수가 칠십 이상으로 높아주의가 필요해요. 오늘 소개한 열 가지 과일을 적절히 섭취하시면서 건강한 당뇨 관리하시길 바래요. 과일은 비타민, 미네랄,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건강식품이에요. 무조건 피하지 마시고 올바른 선택과 적당한 양으로 즐기시면 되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건강정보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감사합니다.